그 뒤에 대법원이 나서서 유죄를 주든 무죄를 주든 하려고 하잖아요. 헌법재판소, 응, 아니야. 니들 아니야. 이 재판 끝이야. 어? 대통령은 어, 이 소출, 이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아. 야, 그거는 이미 이 그 전에 있었던 재판이잖아. 응, 아니야. 그 해석은 누가 해요? 대법원이 하는 게 아니에요. 그 거지 같은 해석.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대통령이 됐을 때 대통령 되기 전에 있었던 재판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판결, 그 해석을 헌법재판관들이 해요. 지금의 헌재가, 지금의 헌재가 이재명 재판 계속 해야 돼 라고 할 새끼들이에요? 아니에요. 대법원이 그걸 몰라요? 제가 아는 걸 알아요. 그러면 유죄를 줄지 무죄를 줄지 대법원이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헌법재판소에 키가 넘어간다고요. 운전대를 헌법, 어, 니네 내려. 응, 아니야. 니들은 자격 없어, 대법관. 이렇게 된다고. 이걸 못 참아요. 대법원에서. 절대로 대법관들은 원래도 프라이드가 세지만 헌법재판관, 헌법재판소하고 대법원이 붙었을 때 그 자존심, 그 싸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고요. 이해되세요? 음, 자기들의 권위를 헌재가 결정하게 되는 거예요. 니들 권위 없어. 감히 니들이 무슨 대통령을 재판하려고 그래, 이 새끼들아. 우리가 헌법재판소인데. 이렇게 된다고요. 이 자존심, 그 자존심 깨지는 일이 대법관들은 나라가 망하고 집이 망하고 거의 자기 목숨하고 대등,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도 없어요. 더더군다나 보수 성향의 지금 대법관들의 그 프라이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저는 그 대법관들의 프라이드에 베팅하겠습니다.